낭만이 사라진 세상, 무슨 재미로 사나? 낭만이 사라졌습니다. 별을 보던 밤도 편지를 쓰던 마음도 이젠 다 효율과 실용 속에 묻혀버렸죠. 사람들은 말합니다. 바쁘다, 힘들다, 돈이 안 된다. 그래서 낭만은 사치가 되었지요. 하지만 말입니다. 낭만이 사치가 된 세상, 그 세상은 얼마나 삭막한가요? 커피 한 잔의 여유, 노을을 바라보는 5분, 사랑하는 사람에게 오늘 고맙다 한마디. 그게 바로 낭만입니다. 낭만은 돈이 아니라 감성의 호흡입니다. 삶이 거칠수록 우리에게 필요한 건 낭만이 아닐까요? 낭만이 사라진 세상, 정말 재미없어요. 그러니 오늘만큼은 조금은 미련하게, 조금은 느리게 낭만으로 다시 살아봅시다.